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릅니다. 자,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홀리파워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고 우리 아버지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. 아멘. 이 시간 회개하며 나가겠습니다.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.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. 아멘. 아멘. 자, 지금 세상, 어, 교회가 세상의 빛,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음을 회개합니다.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 이 땅에 얼마나 거짓의 영이 흐르고 있는지 모릅니다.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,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우리가 세속화되어 갔습니다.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지금 이 민족은 얼마나 지금 국가적으로 위기 앞에 놓여 있는지 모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기에 지금 반응하지 않는 주의 종들